안성 로씨 보고 있니? 넌 끝났어. <laughs>
자, 마지막으로 우리 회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.
항상 안전하게 오래오래 같이 좋은 마음으로 꾸준히 갔으면 좋겠고요. 서킷도 한 번씩 와서 다들 저와 같이 뽕 한 번씩 맞고 <laughs> 우리 어차피 취미생활이니까 부담 없이 그냥 초 싸우지 말고 그냥 즐기면 되는 거니까요. 한 번씩 재밌게 탔으면 좋겠어요. 요새 좀 서킷 뽕 잠깐 한번 맛봤다고 요새 투어를 너무 안 갔는데 좀 투어 좀 활성화 됐으면 좋겠고, 우선 지금 이제 많이들 오래 만났던 사람들이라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은 잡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별탈 없이 꾸준히 볼 수 있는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갑자기 너무 진지해지네 이것도. 술을 좀 마셔야 되나? 바이크메니아 천안평택 화이팅!